네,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 오늘은 마흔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우리가 뽑은 데이터를 정규 분포와 비교해서 Q-Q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릴 Q-Q plot은 정규성 검정의 역할을 하는 Q-Q plot입니다. 먼저 데이터를 하나 생성하겠습니다. 데이터는 이십사, 이십팔, 삼십칠, 사십삼, 사십육입니다. 이제 이 데이터 일의 확률 분위수 그래프를 그리고요. 데이터에 해당되는 확률 값의 분위수를 정규 분포에서 찾아주시면 됩니다. 원리는 앞의 방법과 동일한데요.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타입 칠을 예를 들어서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일의 타입 칠 그래프를 그릴 건데요. 그리는 방법은 이전 강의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그래프를 바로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프가 완성됐고요. 오른쪽에는 표준 정규분포의 확률 분위수 그래프 역할을 하는 표준 정규분포 누적분포 함수의 역함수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강의에서 다뤘었죠. 네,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데이터의 각 값들을 분위수로 하는 확률은 영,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일입니다. 이제 이 확률에 해당되는 분위수를 오른쪽 그래프에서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영, 사분의 일, 사분의 이, 사분의 삼, 일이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영과 일에서의 분위수 값이 정의되지가 않습니다. 마이너스 무한대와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 문제는 타입 팔 또는 구의 그래프를 그리는 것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타입 구의 그래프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지우고요. 데이터 일의 타입 구 그래프를 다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래프가 완성이 됐고요. 데이터 일의 각 값들을 분위수로 하는 확률은 사십이분의 오, 사십이분의 십삼, 사십이분의 이십일, 아, 이십구고요. 사십이분의 이십구, 사십이분의 삼십칠입니다. 이 확률에 해당되는 분위수 값을 오른쪽 그래프에서 전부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사십이분의 오에 해당되는 값을 엑스 원이라고 하고요. 사십이분의 십삼에 해당되는 값을 엑스 투, 사십이분의 이십일은 영 점 오죠. 그래서 영이고요. 사십이분의 이십구에 해당되는 값을 엑스 사, 사십이분의 삼십칠에 해당되는 값을 엑스 파이브라고 하겠습니다. 영인 값을 알고 있긴 하지만 일관성을 위해서 엑스 쓰리라고 일단 놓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엑스 원부터 엑스 파이브를 구하는 것인데요. 여기 있는 이 함수식에다가 각각의 확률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함수를 우리가 직접 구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엑셀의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엑셀의 함수 중에서 norm 점 s 점 inverse라는 함수가 있는데요. 이 함수가 바로 여기 있는 표준 정규 분포의 역누적 분포 함수입니다. 각각의 확률값을 대입한 결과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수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했고요. norm 점 s 점 inv에 첫 번째 확률인 사십이분의 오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점 일팔이고요. 두 번째 확률인 사십이분의 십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영 점 오공이고요. 사십이분의 이십일을 대입하면 네, 영입니다. 네 번째 확률인 사십이분의 이십구를 대입하면 영 점 오고요. 다섯 번째 확률인 사십이분의 삼십칠을 대입하면 일 점 일팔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정규분포의 분위수도 구했습니다. 이제 Q-Q plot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X축이 표준 정규분포고요. Y축이 데이터 원입니다. X축에 표시되는 값은 마이너스 일 점 일팔, 마이너스 영 점 오, 영, 영 점 오, 일 점 일팔이고요. Y축에는 이십사, 이십팔, 삼십칠, 사십삼, 사십육입니다. 이 값들을 각각 대응시켜서 점으로 찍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Q-Q plot이 완성이 됐고요. 선형회귀선을 그려주고 선과 잘 일치하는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